네, 셀카를 찍다가 숨지는 경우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의 네바다 폭포에서 셀카를 찍던 관광객이 추락해 숨졌다고 합니다. 각 지역 한인사회 소식 종합하겠습니다.
한국 최대 명절 추석을 맞아 한인은행들이 무료 송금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뱅크 오브 호프는 오는 14일부터 24일까지, 한미은행은 17일부터 22일까지, 오픈뱅크와 태평양은행은 17일부터 24일까지, CBB은행은 17일부터 26일까지 수수료 없이 한국과 홍콩, 중국, 베트남 등으로 송금액에 제한이 없이 송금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8년 전 한인타운에서 음주운전을 하다 사망사고를 내고 한국으로 도피했던 한인 감독이 체포됐습니다. 한국 경찰은 지난 2010년 7월 한인타운 7가와 놀만디 인근에서 음주운전으로 사망사고를 내고 기소됐다. 보석금을 내고 풀려난 뒤 한국으로 도주한 신홍식 씨를 지난달 14일 서울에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신 씨는 현재 서울에서 구금 상태로 송환 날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댈러스 지역에서 환자들의 알선료를 챙긴 비만 전문 한인 의사가 기소됐습니다. 연방수사국은 비만 전문의로 유명한 데이비드 김 씨가 지난 2009년부터 2012년까지 수술 환자를 불법적으로 알선하고 뇌물로 450만 달러를 받았으며 지난 2012년부터 2015년 사이에는 510만 달러를 탈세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씨는 혐의를 인정한 후 830만 달러의 추징금과 벌금을 내기로 합의했지만 최고 8년형에 처할 수 있습니다. 마르타가 귀넷 카운티까지 전철 노선 연장에 합의했습니다. 마르타 이사회는 도라빌 종착역에서 노크로스 지미 카터 블루버드까지, 더 나아가 귀넷 플레이스몰까지 총 7마일 길이의 노선을 연장하는 확장안을 만장일치로 의결했습니다. 이번 안은 내년 3월 주민 찬반 투표에 붙여질 예정입니다. 북가주 레딩 지역의 델타 산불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어 주의가 요망됩니다. 소방국은 지난 5일 발생한 델타 산불로 현재까지 2만 2천여 에이커가 전소됐고 1,200여 명의 소방관이 진화 작업에 투입됐지만 진화율은 현재 0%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산불 지역에는 대피령이 발령됐고 인근 마운트 샤스타와 샤스타 레이크 사이 5번 프리웨이 구간은 폐쇄됐습니다.